서른 살 예비 신부입니다. 아니죠. 예신이었었죠. 남자친구는 세 살 연상이었습니다. 결론부터 말해서는 저보고 사백만 원대 주얼리 세트를 못 해준다고 해서 파혼합니다. 저희 결혼은 요즘 사실 다들 외치는 반반 결혼으로 준비했었습니다. 일부러 자로 잰 건 아니고요. 둘의 상황이 비슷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었습니다. 직장도 연봉도 비슷하고 집을 살 때도 각자 살던 오피스텔 전세금을 빼서 넣었는데 그 금액도 비슷합니다. 모은 금액도 비슷하고요. 결혼 비용도 반반 예정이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집안에서 도움을 좀 많이 받아서 남자친구에게 예물로 차를 해줬습니다. 이사가면서 신혼집과 제 회사가 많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제가 타던 차를 팔고 돈을 좀 더 보태서 신차를 계약했습니다. 아주 대단한 차는 아니지만 원래 차가 없던 남자친구는 매우 기뻐하였습니다. 저도 큰 선물을 해줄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. 그에 반해 저는 결혼식이나 프로포즈에서 크게 바라는 건 없었습니다. 명품이나 결혼 핑계로 이것저것 사고 먹고 노는 짓 안 했고요. 그런데 제 로망이 퀄리티 좋은 주얼리 세트였습니다. 귀걸이, 목걸이, 반지 같은 라인으로 맞추는 거요. 이 부분은 차 계약하기 전에 남자친구와 이야기되었던 부분입니다. 차를 계약하고 며칠 뒤 제가 주얼리를 골라서 직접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. 제가 고른 제품은 평소에도 착용 가능하고 꾸미는 날도 착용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. 가격은 사백만 원대였습니다. 그런데 남자친구가 약속한 날 갑자기 일이 생겼다며 며칠 뒤로 약속을 미뤘습니다. 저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여 알겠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남자친구가 새로 약속 잡은 날도 또 그러는 겁니다.
미안. 회사에 일이 생겼는데 다음에 꼭 가자.
또 일 생긴 거야?
응, 다음에, 다음에 가자.
다음에 언제?
글쎄, 정해지면 알려줄게.
이번에는 정확히 날도 잡지 않았었고요. 그렇게 이 주 좀 안 되게 흘러갔습니다. 그 시간 동안 갑자기 남자친구를 못 봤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사귀면서 그 기간 동안 그 친구를 만나지 않았던 것은 처음이었습니다. 이때 좀 느낌이 이상했습니다. 어쨌든 주말은 다시 돌아왔고 드디어 남자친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이제 주얼리샵 가자고 말하기도 애매했어요. 장난감 사달라고 조르는 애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. 저는 남자친구가 먼저 가자고 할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데이트하는 내내 뭔가 회피하는 사람처럼 강박적으로 대화를 이어가고 불편해 보였어요. 그래서 그냥 직접 물어봤습니다. 저기 내가 말한 주얼리 세트 말이야. 그거 너무 비싸서 부담돼서 그러는 거야?
응, 좀 그렇다. 그거 안 하면 안 되는 거야.
이제 와서 솔직하게 얘기하더라고요. 저는 너무 기분이 상했습니다. 이 결혼에서 제가 신부로서 원하는 게 딱 사백만 원짜리 주얼리였습니다. 그걸 못 사서 서운한 건 둘째치고요. 차 계약 전날까지는 다 사줄 것처럼 그러더니 차 계약 딱 끝나자마자 만남 피하면서 말 바꾸는 모습에서 너무 화가 났습니다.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처음부터 힘들다고 말하든가요.
그리고 남자친구 수입이며 저축한 금액 등을 생각하면 그 정도 예물로 못할 것도 아닙니다.
솔직히 그런 비싼 액세서리 사봤자 하지도 못할 거 왜 굳이 사? 그걸로 차라리 집 대출이나 더 갚거나 아니면 신혼여행에 더 쓰자.
데일리로도 충분히 착용 가능해. 그러면 내가 해준 차도 취소하고 같이 대출금 갚는 데 쓰자.
에이, 차는 아니지. 너도 탈 거잖아? 그건 어차피 둘이 같이 쓰는 거지 좀 다르지.
오빠가 못 해주겠으면 내 돈으로라도 사야겠어.
넌 왜 갑자기 무슨 바람 들어서 분수에 맞지 않는 사치 부리니? 이성적으로 생각해. 집 대출이 우선 아니야. 그깟 보석에 왜 헛돈을 써? 무슨 여자들 결혼 앞두기 전에 marriage blue인가 뭔가 온다더니 너가 좀 판단력이 흐려졌구나. 내 말 듣는 게 너도 나중에 아주 잘했다고 생각할 거야.
뭐, marriage blue? 내가 판단력이 흐려져? 그런데 결혼하면 오히려 회사가 가까워져서 지하철로 출퇴근하려고 했습니다. 또 차는 구매 당시에 제 의견 같은 게 들어가 있지 않은 그냥 순수하게 예비신랑을 위해 골랐던 차입니다. 물론 같이 탈 일도 있겠죠. 하지만 제가 계약할 때도 그냥 순수하게 선물로 생각했지 침대 마냥 같이 쓰려는 혼수라고 생각하지 않고 구매했습니다. 이날 결국 대판 싸우고 집에 갔습니다. 데이트할 때 뭘 먹거나 어디 여행 갈 때도 과하게 구두쇠처럼 굴고 사람 기분 상하게 하진 않았던 사람이라 더욱더 당황스러웠습니다. 남자친구 말대로 제가 억지를 부리고 있나 싶기도 했어요. 다음에 만났을 때 차에 대해 얘기했습니다. 오빠 차 계약 취소하자. 그거 그냥 순수하게 오빠 선물이었는데 공용이라 했잖아? 그럼 내 취향도 반영하고 가격도 내려서 사자.
그건 절대 안 돼. 너 그깟 보석 못 사게 했다고 지금 복수하는 거야. 어떻게 너는 사람을 이렇게 갖고 놀 수가 있어? 그렇게 쓸모없는 게 뭐라고 악감정으로 사람을 이렇게 대해.
당연한 거 아니야? 오빠는 내 결혼 예물로 사백만 원도 아까워서 못 쓰겠다는데 나는 오빠를 위해 사천을 쓸 이유가 있어? 오빠 말대로라면 그 돈도 집 대출금 갚는 걸로 넣는 게 맞지 않아?
넌 참 철도 없고 생각도 없다. 왜 이렇게 애같이 구냐? 그깟 보석 하고 다녀서 남들한테 과시할 게 그렇게 필요해.
그 과정에서 남자친구가 자기 건 못 버리고 나한테만 근검절약을 강요하는구나 싶었습니다. 정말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많이 느꼈습니다. 예물로 주도권 싸움하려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. 그제서야 남자친구가 평소에 자기 취미에는 아무렇지 않게 몇십 쓰던 것이 생각났습니다. 최상급 용품들 한 번씩 지르던 것, 기분 따라 돈을 쓰는 경향이 있었다는 것 등 제가 외면했던 것들이 보이더라고요. 자기 회사 여자 동료들이 고급 호텔이나 명품 인스타 올리면 못마땅한 시선으로 보던 것도요. 저도 그런 과시적 소비 싫어해서 별 생각 없었는데요. 제가 부인이 되면 저도 오빠의 이중적인 기준에 맞춰야 하는 거였나 봐요. 내로남불이더라고요.
결국 저는 파혼 통보했습니다.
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. 결혼이 애들 장난이야? 넌 나를 이렇게 쉽게 생각했어. 그깟 액세서리가 뭐라고 결혼을 물러. 너 차값 아까워서 나한테 이러는 거지.
내가 들어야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? 저도 파혼 발단이 주얼리 세트라는 게 어이없긴 합니다. 이렇게 파혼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요. 곧 차 계약을 취소하려고 합니다. 이게 정말 맞나 싶어요.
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.
고작 사백만 원으로 본성을 다 드러냈네. 아주 싸게 먹힌 겁니다. 한평생을 대가로 치르는 사람도 아주 많습니다.
결혼을 얼마나 쉽게 생각했으면 자기는 사천짜리 받으면서 사백 주는 거 아까워서 그렇게 발발 떨고 생날리는 핀데요. 조상님이 구해줬네요.
그런 쪼잔한 사람이랑 헤어지신 걸 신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세요. 자기는 당연하게 사천짜리 받아먹고 사백은 아까워서 사치라는 식으로 깎아내리는 사람이랑 절대 결혼하시면 안 됩니다. 결혼 전에 알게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.
지금 사천만 원짜리 차가 날아가게 생겼는데도 곧 죽어도 사백만 원 주얼리 못 사주겠다고 징징거리는 거 봐요. 아가리로 무마하려고 징징징. 그 남자는요, 쓴이보다 사백만 원이 더 귀한 겁니다. 차는 꼭 취소하시던지 본인이 타고 다니세요.
차 사주고 사백 달러는 신부면 진짜 복 받은 거 아닌가요? 그리고 예물로 받는 명품 가방보다 싼 거 아닌가요?
찾아오더라도 만나지 말고 경찰에 신고하세요. 결혼 예물로 사백이면 싼 거 아닌가요?
이게 바로 반반결혼 울부짖는 남자들의 실체입니다. 뭐 하나 손해보기 절대 싫고 자기 입속만 챙기는 거예요. 본인보다 여유 있는 남자 만나세요.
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